어머.
나이스. 오! 오! 설마! 어, 베인이야? 아, 미러야?
그럼 이거 그거 아닌가? 서포 실력으로 결정되는 거 아닌가?
그치.
내가 블루 먹고 아까 실수 있었다.
<laughs> 자, 우리 이제 호흡 맞춰야 돼.
응?
어, 전혀 빛의 베인이야. 뭐야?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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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3타. 3타. 어, 야, 왜 뺐, 뭐야.
아니야, 베인쳐, 베인쳐, 베인쳐.
아이고, 나 평타 한번 못 쳤다.
베인쳐, 베인쳐. 베인쳐, 베인쳐. 동훈아?
어?
베인 7해줘.
어.
나 진짜 숨 막혀. 어, 숨 막혀. 뭐가.
적응이 안 돼. 이거 왜 생긴 거야? 여기 튀어나온 거?
아, 그래?
아이고.
야, 아우, 나.
감전.
내가 이기지.
미니언!
아, 이득.
괜찮아요. 저기 또 스펠 다 빠졌지.
어. 아이고, 근데 방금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뭐 이득 봤으니.
나 점멸 있어. 사실 점멸 안 썼거든, 계속.
<laughs> 아이고, 그래서 힘들었구나, 우리가.
<laughs> 숨 막혀.
아니, 여기서 두 바퀴 돌았어.
야, 이거 성고다.
에, 베인쳐, 베인쳐.
아니야, 나 지금 살아야 돼. 밀어, 씨. 오지마.
야,
야, 어떻게 미안하다.
안 죽지. 바든데. 어머.
살려달라 그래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니, 우리 미드 뭐 하는 거야?
아,
아, 우리 미드 뭐 하는 거야? 여기까지 살려달라고 여기까지 갔는데.
<laughs> 야, 나 CS 3개.
야.
아니, 뭐만 하면 싸움 나고, 뭐만 하면 싸움 나니까 자꾸. 좀만 우리 릴렉스하게 가자. 레오나라,
야, 얘 혼자야. 얘 지금 혼자야. 싸워.
걔가, <laughs>
하지 마.
야, 뭐해?
괜찮아, 안 죽어. 야, 물리면 안 돼, 물리면 안 돼. 싸워, 싸워. 어, 다행이다. 어, 진짜 다행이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, 나 소름 돋았어, 지금. 씨.
아니, 내가 Q를 잘 못 맞췄어.
내가 밀어가지고.
야, <laughs> 리신 Q를 무슨 미니언한테 써.
너 많이, 너 민주.
아, 나 또 죽.
<laughs>
나 진짜 죽.
오반가?
응. 졸라 잘해.
쟤 한 대랑 내 한 대 차이 봐. 아, 무슨 일이야?
왜? 저 Q 나왔어. 어, 나이스.
어?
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니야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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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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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너가 딜이 너무 안 나와.
아, 딜 작같다, 진짜.
안 돼, 안 돼. 존나 잘했어. 너 봤어? 못 봤어?
아, 못 봤어. 아이템 사느라.
야, <laughs> 방금 봐야지.
어머!
나 보고 있어?
어. 헐, 죽었는데, 큐에?
아, 제발. 아니, 방금 레온 어떻게 잡았는지 알아?
몰라.
두 명 둘이서 나를 노릴 때 내가 베인 굴러 들어오는 거에 R로 얼리고 레오나랑 1대1 떠서 이겼어.
일단 리플레이로 꼭 봐봐. 와, 와, 와. 차원의 문 열어줄게.
오케이.
야, 리신 뭐. 아우, 그러니까 진정해봐. 내려봐. 레오나! 아니, 왜 레오나 안 써?
아, 나 베인만 보고 있었어. 아, 어떡해.
아, 짜증나. 물음표 누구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갈게, 갈게, 갈게. 갈게.
아, 그냥 진짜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오!
나이스. 오! 오! 설마! <laughs> 야, 안잖아.
아이고, 어쩌나. 아이고, 아깝다.
Nope.
잘해주세요.
뭐, 또 저 캐릭이야?
근데 너무 세. 아니, 안 다는데, 피가? 바다의 드래곤 둘 나오나 봐.
잘하는 건 아닌데 포기하지 않을 거야.
들어온다. 네.
나는 키는 별로 크진 않지만 농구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.
누가 칼이야.
그 정도로 포기를 먼저 시작한다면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거든.
아씨. 원딜 씨발놈아.